오늘의 주제는 매염방은 왜 아직 살아있는가 입니다. 오늘은 홍콩의 유명한 가수이자 영화배우인 매염방의 생일이라고 합니다. 매염방은 홍콩 영화 전성시대를 기억하는 우리나라의 팬들에게도 잘 알려진 배우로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 사십 세의 젊은 나이로 아까운 생을 마감한 홍콩의 스타입니다. 우리나라에도 최진실, 김광석, 김현식 등 젊은 나이에 아깝게 생을 마감하여 많은 팬들의 가슴속에 남아있는 스타들이 많이 있지만 홍콩과 대만에도 젊은 나이에 생을 마감한 스타들이 많이 있습니다. 좀비 영화의 선구자격인 홍콩 강시 영화에서 도사로 많이 나와서 우리에게 익숙한 얼굴인 임정령은 홍콩 영화의 쇠퇴기가 시작되던 천구백구십칠 년 사십오 세의 나이에 간암으로 사망하였습니다. 月亮代表我的心, 甜蜜蜜, 我只在乎你 등 수많은 히트곡을 제조하여 중국 노래를 한 번이라도 들어본 사람들에게는 익숙한 이름인 대만 최고의 가수 등려군은 천구백구십오 년 사십이 세 젊은 나이에 태국 치앙마이에서 기관지 천식 발작으로 사망하였습니다. 홍콩의 스타들 중에서 같은 해에 태어나지는 않았지만 같은 해에 아깝게 생을 마감한 스타들이 있었으니 장국영과 매염방입니다. 장국영은 천구백오십육 년 구월 십이일생으로 홍콩의 유명한 가수이자 영화배우입니다. 가수로서도 수많은 히트곡을 남겼지만 우리에겐 홍콩 영화 전성시대에 대히트를 친 영화 속에 장국영으로 남아있습니다. 영웅본색, 패왕별희, 아비정전, 동사서독, 천녀유혼 등 열 손가락이 모자랄 정도로 히트작을 남긴 장국영은 이천삼 년 사월 일일 사십육 세의 젊은 나이에 우울증으로 사망하였습니다. 오늘의 헤로인 매염방은 천구백육십삼 년 시월 십일 홍콩에서 태어났습니다. 비록 이천삼 년 십이월 삼십일 사십 세의 젊은 나이에 많은 팬들의 슬픔을 뒤로한 채 세상을 떠났지만 매염방은 알찬 삶을 살다 갔기에 아직도 홍콩을 비롯한 수많은 나라의 팬들의 가슴속에 살아있습니다. 유튜브를 찾아보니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직전에 세계적인 가수들만 초청하여 진행한 프레올림픽 쇼에도 매염방이 참석하여 노래를 불렀습니다. 매염방은 천구백팔십이 년 홍콩에서 열린 제일 회 신인가수 선발 오디션에서 영예의 일 등을 차지하며 가요계에 데뷔하였습니다. 사실 매염방이 가수로 열심히 활동한 기간은 십여 년에 불과하지만 이천삼 년 십일월 십오일에 마지막 콘서트를 할 때까지 무려 이백구십이 회의 콘서트를 진행하여 지금도 중화권 여가수 중 최다 공연 기록으로 기네스북에 올라있다고 합니다.
매염방의 히트곡은 아주 많지만 천구백팔십구 년 영화 영웅본색 쓰리의 주제곡인 석양지가와 천구백구십일 년 홍콩어가 아닌 중국 보통화로 부른 노래 친밀애인 등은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따라 부르고 있습니다. 잠시 영웅본색 쓰리의 주제곡인 석양지가 원곡뿐 아니라 희극, 비극, 애정, 무협, 범죄, 고전, 현대극영화 등 거의 모든 장르의 영화에 조연 또는 주연으로 활약하여 홍콩 영화 전성시대를 빛낸 영화배우로도 팬들의 가슴속에 남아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장국영, 장만옥과 열연한 연분, 천구백팔십팔 년 장국영과 함께 열연한 연지구, 천구백팔십구 년 성룡과 함께 열연한 코미디 영화 미라클, 천구백구십일 년 양가희와 함께 열연한 하일군 재래, 천구백구십칠 년 여명 오천년과 함께 열연한 반생년 속의 매염방은 노래도 잘하고 연기도 일품인 멋진 스타로 전세계의 많은 팬들의 가슴속에 남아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칠월 십팔 일 홍콩의 스타의 거리에 동상이 세워졌으며 앞으로 한 달 뒤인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이일에 개봉 예정으로 매염방이란 제목의 전기영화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영화는 중국 대륙의 여배우 왕단리가 매염방 역할로 출연하며 고천락, 양천화 등 홍콩의 배우들이 열연했다고 합니다. 저도 매염방의 팬으로서 많은 기대를 하며 개봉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